저는 엠아이티에서 도시환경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정혜란입니다. 전 지금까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해외에서도 제 연구는 인정받았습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지속가능도시연구소에서 초청 연사를 맡았고 영국 옥스퍼드 지속가능발전센터에서 공동연구를 진행했죠. 그런 제가 울산을 회색빛 공장 도시로만 규정해왔던 게 부끄럽습니다. 비비씨는 Ulsan From Carbon Hell to Hydrogen Heaven이라는 특집 방송을 내보냈고 미국 포브스는 세계가 배워야 할 산업도시의 재탄생이라 극찬했어요. 도대체 언제 이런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삼십 년 전 울산은 철과 불의 도시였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는 세계 최대 규모로 매일 수십 척의 배를 띄웠고 에스케이에너지 정유시설은 하루 팔십사만 배럴을 처리하며 경제를 지탱했죠. 현대자동차 공장은 연간 백칠십만 대를 생산해 전 세계로 수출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검은 연기와 소음이 도사렸어요. 바다는 오염되고 공기는 먼지로 뒤덮였으며 시민들은 숨쉬기조차 버거웠습니다. 첫 현장 조사에서 어민 한 분의 목소리가 잊히지 않아요. 바다가 죽어가고 있어요. 공장이 다 해버렸어요. 도시 성장만큼 삶은 좁아졌죠. 공장 확장으로 마을이 밀려나고 집값은 치솟았으며 청년들은 떠났습니다. 울산의 지디피는 육만 오천삼백오십이 달러로 전국 최고였지만 시민 행복도는 최하위였어요. 그런데 왜 세계는 다르게 봤을까요? 이천구 년 국내 최초 수소 충전소가 울산에 세워졌습니다. 석유화학 부생수소를 활용한 실험이었죠. 처음엔 모두 비웃었어요. 석유도시에서 수소라니. 하지만 울산은 계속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내 첫 수소 택시가 장생포에서 운행됐고 이천이십일 년 수소 선박 충전소가 완성됐죠. 극찬의 결정타는 이천이십사 년 그린 수소타운 프로젝트였습니다. 백팔십팔 킬로미터 수소 배관이 도시를 연결하며 석유 파이프라인이 수소 공급망으로 바뀌었어요. 노르웨이 에너지 전문가는 산업혁명 사 점 영의 첫 실험장이라 불렀고 프랑스 에너지부는 울산 모델을 벤치마킹 대상으로 꼽았습니다. 반면 국내에선 울산은 여전히 공해 도시 이미지입니다. 환경단체 포스터엔 울산 굴뚝 사진이 빠지지 않고 수학여행생들은 공장만 많아요라고 하죠. 엠아이티에서 배운 저조차 그 선입견의 일부였습니다.
이 무관심이 가장 큰 갈등을 일으켰어요. 세계가 극찬하는 성취를 동포들이 모르는 현실. 울산 시민들의 상실감은 얼마나 클까요? 자부심을 가져야 할 변화를 인정받지 못하는 그 심정은요? 이제 울산을 새롭게 봅니다. 공장이 만든 도시가 아니라 사람이 바꾼 도시로요. 석유에서 수소로, 탄소에서 청정으로의 여정에서 울산 시민들의 용기와 책임감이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울산의 심장은 언제나 뜨거웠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에서 용접 불꽃이 튀는 순간 그곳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수만 명의 삶이 걸린 전장 같았어요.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는 하루에도 수십 척의 배를 띄웠고 그 배들은 태평양을 넘어 전 세계 항구로 흩어졌죠. 노동자들은 새벽부터 철판 위에서 목숨을 걸고 일했습니다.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그 세계에서 그들은 가족의 미래를 짊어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불꽃은 도시 전체를 삼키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울산은 특수공업지구로 지정되며 폭발적 성장을 맞이했어요. 현대자동차 공장이 들어서면서 자동차 생산이 본격화됐고 에스케이에너지 정유시설은 세계 삼 위 규모로 커졌습니다. 지디피는 치솟았지만 대가는 컸죠. 공기 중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최고였고 태화강은 검은 물로 물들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천식을 앓고 어민들은 고기잡이를 포기해야 했어요. 시민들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남구공단 인근 주민들은 숨을 쉴 권리를 달라고 외쳤고 울주군 어민들은 바다가 죽었다고 울부짖었죠. 노조원 한 분의 증언이 생생합니다. 우린 공장을 증오한 적 없어요. 하지만 공장이 우리 삶을 삼켜버린 건 사실이죠. 그 갈등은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산업 성장과 인간 존엄 사이의 치열한 싸움이었어요. 그럼에도 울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공업단지가 십 배 확장되면서 인구도 폭증했어요. 천구백칠십 년 십오만 명이던 주민이 천구백구십 년 팔십만 명으로 늘었죠. 공장촌이 도시로 변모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새벽버스에 몸을 실어 출근했습니다. 조선소 노동자는 철판 위에서, 정유소 직원은 고온 증기 속에서 하루를 보냈어요. 그들의 손은 거칠어졌지만 그 손으로 세운 도시는 한국의 기적이었죠. 그러나 이천 년대 들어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조선 불황으로 현대중공업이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했어요.
이천십육 년만 해도 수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고 도시는 텅 빈 기숙사와 불야성 공장들로 물들었습니다. 울산은 러스트벨트가 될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이 됐죠. 청년들은 서울로 떠났고 남은 이들은 산업의 희생양이라 불렸습니다. 이 순간 가장 큰 갈등이 터졌습니다. 한 조선소 베테랑 노동자가 제게 털어놓았어요. 우리가 피 흘려 만든 공장이 이제 우리를 버리네요. 이게 공평한가요? 그 물음은 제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성장의 영웅이던 이들이 갑자기 잊힌 존재가 된 현실. 울산은 산업의 승리를 자랑하면서도 그 이면의 상처를 외면할 수 없었죠. 바로 이 갈등 속에서 씨앗이 싹텄습니다. 해고된 노동자들이 재교육을 받으며 수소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철판 대신 배관을 다루자는 목소리가 나왔죠. 조선소 한쪽 구석에서 수소 선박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졌습니다. 석유화학 공정에서 버려지던 부생수소를 포집해 활용하는 아이디어도 여기서 나왔어요. 시민들의 변화가 도시를 움직였습니다. 환경단체와 공장 노조가 손잡고 클린 울산 연대를 결성한 거예요. 그들은 단순히 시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안을 제시했죠. 우리 공장을 청정에너지 공장으로 바꾸자. 이 움직임이 해외 언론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국 노동자들이 자발적으로 산업전환을 주도한다는 기사가 쏟아졌어요. 울산은 쇠와 불로 시작했지만 인간의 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공장이 사람을 삼키려던 그 순간 사람들이 공장을 바꿔버린 거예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산업사기가 아닙니다. 잃어버린 삶을 되찾으려 한 보통 사람들의 치열한 투쟁입니다. 그 투쟁이 수소라는 새로운 불꽃을 피웠고 도시는 다시 뜨겁게 숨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울산이 광역시로 승격됐을 때 모두가 환호했습니다. 특별시 지정으로 예산이 쏟아졌고 인프라가 급속히 확장됐죠. 케이티엑스가 연결되고 공항이 업그레이드되면서 서울까지 두 시간, 제주까지 직항이 열렸어요. 지디피는 전국 최고인 육만 오천삼백오십이 달러를 찍었고 도시의 위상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후유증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인구는 정점을 찍고 하락세로 접어들었어요. 이천 년 백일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 백십삼만 명으로 소폭 증가했지만 청년층 유출은 심각했죠. 공장 노동자들은 현장에 묶여 있었고 젊은이들은 울산 탈출을 꿈꿨습니다. 집값은 치솟았지만 일자리는 불안정했고 교육 환경은 서울에 비해 열위였어요. 결국 울산은 돈은 많지만 살기 좋은 도시는 아니다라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환경 피해도 극심했습니다. 정유시설에서 뿜어져 나오는 벤젠과 휘발유 첨가물이 공기를 오염시켰고 태화강은 산업 폐수로 검게 변했죠. 겨울철 미세먼지 농도는 서울의 일 점 오 배에 달해 울산 안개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시민 건강조사에서 호흡기 질환 발병률이 전국 최고로 나왔어요. 성장했는데 왜 더 아픈가라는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갈등은 지역사회를 갈라놓았습니다. 공장 측은 일자리 창출이 우선이라 주장했고 주민들은 생존권을 지켜달라고 맞섰어요. 울주군에서는 어민 시위가 잇따랐고 남구에서는 주민총회가 열렸죠. 한 어머니의 증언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아이들 놀이터에 공장 굴뚝이 보이니 숨쉬는 게 두려워요. 산업과 삶의 대립이 도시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변화의 신호는 이천십 년대부터 왔습니다. 글로벌 기후협약 압박 속에 울산시는 탄소 중립 로드맵을 발표했어요. 석유화학단지에서 부생수소를 포집하는 기술이 도입됐고 조선소는 수소연료전지 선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불신했습니다. 또 공허한 약속 아니야. 실제 변화가 일어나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죠. 해외에서는 이 전환을 주목했습니다. 유엔 환경계획 유엔이피 보고서가 울산의 부생수소 활용을 사례로 들었고 이유 에너지청은 한국 울산의 산업전환 모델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어요. 반면 국내에선 여전히 공해 도시 낙인만 남아 있었습니다. 울산의 후유증은 성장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아픔이 새로운 길을 열었어요. 시민들의 외침이 정책을 바꾸고 공장이 재탄생하는 계기가 됐죠. 성장의 대가를 치른 도시가 이제 보상을 받을 차례입니다. 그 보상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시작됐습니다. 이천구 년 울산 남구에 국내 최초 수소 충전소가 문을 열었어요. 석유화학 공장에서 버려지던 부생수소를 모아 자동차에 주입하는 시도였죠. 처음엔 석유도시의 장난소리까지 들었지만 이 작은 실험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수소 탱크가 채워지는 소리와 함께 울산의 미래가 스멀스멀 피어올랐어요. 프로젝트는 빠르게 확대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장생포에서 국내 첫 수소 택시 열 대가 시범 운행을 시작했어요. 하이넷 아이엑스 삼십오 연료 전지차가 거리를 달리며 물만 배출하니 시민들의 시선이 변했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 울산이 만든 거야 라는 감탄이 나왔죠. 이천이십일 년엔 수소 선박 충전소가 항구에 들어섰고 조선소는 수소 추진 선박 설계를 본격화했습니다.
핵심은 부생수소 활용이었습니다. 에스케이에너지 정유시설에서 매일 십만 엔엠의 수소를 생산하는데 이걸 포집해 도시로 보내는 시스템을 구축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그린 수소타운 착공으로 백팔십팔 킬로미터 배관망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굴뚝에서 나온 가스가 버스, 택시, 심지어 가정 난방으로 쓰이는 순간 울산은 폐기물을 자원으로 바꾸는 도시가 됐습니다. 시민 참여가 컸습니다. 재교육 프로그램으로 오천 명 이상의 노동자가 수소기술자를 배출됐어요. 조선소 용접공이 배관 전문가로, 정유 직원이 연료전지 엔지니어로 변신했죠. 한 노동자의 말처럼 우리가 버린 걸 우리가 다시 살리는 기분입니다. 학교에서도 수소 교육이 도입돼 아이들이 울산 그린 수소 챔피언이 됐어요. 세계가 주목했습니다. 노르웨이 에퀴노르는 울산 모델을 벤치마킹했고 사우디 아람코는 에스오일과 공동 수소 플랜트를 논의했어요. 한국 울산이 수소 경제의 blueprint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도전도 컸습니다. 초기 비용이 막대하고 안전 우려가 컸죠. 수소 폭발 사고 뉴스가 시민 불안을 키웠습니다. 또 공장의 실험실 되나? 라는 반발이 일었어요. 지자체는 투명한 모니터링으로 대응하며 신뢰를 쌓았습니다. 수소바람은 울산을 바꿔놓았습니다. 매연 대신 청정 공기, 쇠퇴 대신 성장. 이 변화가 단순 기술이 아닌 이유는 시민들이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그 변화가 어떻게 확산됐을까요? 수소 프로젝트가 도시를 되살렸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는 수소 추진 선박을 연이어 수주하며 세계 시장을 공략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최초 수소 연료전지 페리선이 울산에서 진수됐죠. 이 배는 기존 선박 대비 배출가스 백 퍼센트 제로, 연료 효율 두 배입니다. 노르웨이 항로에 투입되며 한국 기술의 승리 소리가 세계를 울렸습니다. 자동차 공장도 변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은 수소차 생산 라인을 신설해 넥소를 대량 생산했어요. 연간 백칠십만 대 규모 공장이 이제 수소 모델 십만 대를 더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리튬이온 배터리 공장도 울산에 자리 잡아 이브이 생태계를 완성했죠. 이 변화로 이만 개 일자리가 창출됐습니다. 석유화학단지는 부생수소의 보물창고가 됐습니다. 에스케이에너지와 에스오일이 연합해 하루 이십만 엔엠 수소를 포집, 도시로 공급해요. 정유 비피디 팔십사만에서 수소 생산량이 이 배 늘었고 폐열 활용으로 에너지 효율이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기술이 이유의 그린딜 정책에 인용되며 해외 주문이 쇄도했어요. 시민 삶도 달라졌습니다. 수소버스 이백 대가 도로를 달리며 대기질이 삼십 퍼센트 개선됐고 태화강 수질이 A등급으로 회복됐죠. 그린 수소타운에서 주민들은 수소 난방을 쓰며 난방비를 이십 퍼센트 절감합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수소 실험을 하고 축제에서 수소 풍선을 날려요. 자부심이 피어났습니다. 울산이 세계를 앞서가네라는 말이 일상이 됐어요. 청년 귀환도 늘었고 인구 유출이 멈췄습니다. 해외 투자도 몰렸습니다. 호주 수소기업이 울산에 알앤디 센터를 세웠고 미국 에너지부가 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모든 게 순조롭진 않았습니다. 기존 석유 노동자 삼천 명이 재교육으로 고생했고 기술 격차로 갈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극복했습니다. 우리 손으로 미래를 만든다는 마음으로요. 울산의 심장은 다시 뜀박질합니다. 쇠퇴에서 부활로, 공해에서 청정으로. 이 성취가 단순 숫자가 아닌 이유는 도시 전체가 함께 뛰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 속 숨겨진 갈등은 뭘까요? 성공 뒤에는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장생포 항구가 그 현장이었어요. 수소 선박 충전소 건설 소식이 퍼지자 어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수소 폭발하면 바다가 끝장나. 과거 공해 피해로 고기잡이를 포기한 그들은 새로운 위험을 용납할 수 없었죠. 갈등은 깊었습니다. 어민들은 시위를 벌였고 조선소 노동자들은 우리 일자리 건드리지 말라고 맞섰어요. 석유공장 직원들은 수소로 대체하면 우리는 뭐가 되나 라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한 어민의 절규가 대표적이었어요. 이미 공해로 바다를 잃었는데 이제 수소로 폭발까지. 울산은 사람 목숨이 제값도 못해. 도시가 둘로 나뉜 순간이었습니다. 재정 문제도 컸습니다. 그린 수소타운 예산 이조 원 중 지방비 삼십 퍼센트 부담에 주민 세금 반발이 일었어요. 왜 우리가 미래 실험 비용을 대? 안전 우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수소 누출 사고 훈련에서 작은 화재가 발생하자 반대 집회가 일만 명을 동원했습니다. 중재는 쉽지 않았습니다. 지자체는 공청회를 열었지만 감정 대립으로 무산됐어요. 석유노조는 수소 전환을 일자리 학살이라 규정했고 젊은 엔지니어들은 과거 집착이라 비판했습니다. 한 노조원의 말처럼 우린 영웅이었는데 이제 쓰레기 취급인가? 해결의 실마리는 대화였습니다. 어민 노조 기업 삼 자 협의체가 만들어졌어요. 어민들은 수소 충전소 주변 어업 보상금을 받았고 석유 노동자들은 무료 재교육으로 수소 기술자를 배출했습니다. 장생포에 수소 안전체험관이 세워져 주민들이 직접 기술을 배웠죠.
이 과정에서 울산만의 정이 발휘됐습니다. 어민 한 분이 조선소 직원에게 술 한잔 대접하며 말했어요. 너희도 우리 바다에서 밥 먹었잖아. 같이 잘해보자. 갈등이 화합으로 변한 순간입니다. 세계가 본 건 이 모습이었습니다. 갈등 속에서 합의한 한국 모델이라는 찬사. 유엔 보고서가 울산 사례를 강조했어요. 갈등의 바다는 울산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분열이 아닌 연대로 미래를 열었죠. 이 연대가 어떤 결실을 맺었을까요? 갈등을 딛고 울산은 세계 실험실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린 수소타운이 본격 가동되며 백팔십팔 킬로미터 배관이 도시를 관통했어요. 석유화학 부생수소가 버스, 택시, 가정으로 흘러들어 매연을 줄였습니다. 울산은 수소 공급 도시 일 호가 됐죠. 실험은 항구부터였습니다. 장생포 수소 충전소에서 수소 페리선이 출발해 부산을 오가요. 배출가스 제로로 바다 수질이 이십오 퍼센트 개선됐고 어민 고기잡이가 되살아났습니다. 조선소는 수소 추진 엘엔지선 다섯 척을 수주하며 매출 삼십 퍼센트 증가를 기록했어요. 공장도 재탄생했습니다. 에스케이에너지 정유시설은 부생수소 포집률 팔십 퍼센트 달성, 폐열로 전기를 생산해요. 현대자동차는 수소트럭 라인을 신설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공장이 이브이 생산을 보강합니다. 이 생태계로 일만 개 일자리가 새로 생겼습니다. 시민 일상도 바뀌었습니다. 수소버스 삼백 대가 운행 중이고 가정용 수소 보일러가 오천 가구에 보급됐어요. 대기질 지수가 전국 오 위로 상승하며 울산 청정의 기적 소리가 나왔죠. 태화강 국립정원은 대나무 숲과 수소 조형물이 어우러진 명소가 됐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수소 로켓을 쏘며 울산은 지구를 지켜 라고 외칩니다. 경제 효과는 막대합니다. 수소산업 매출 오조 원 돌파, 해외 수출 이조 원을 넘었어요. 호주 사우디 기업이 투자하며 글로벌 허브로 부상했습니다. 유엔 기후보고서가 울산을 중소도시의 탄소 중립 모범으로 선정했죠. 도전은 여전합니다. 수소 생산 비용이 여전히 높고 공급망이 불안정해요. 겨울철 수요 폭증으로 배관 압력이 문제됐습니다. 하지만 시민 모니터링단이 나서 안전을 점검하며 안정화됐어요. 울산은 실험실을 넘어 모델 도시가 됐습니다. 바다 위에서 시작된 변화가 육지 전체를 물들였죠. 이 실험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이제 알 때입니다. 울산은 이제 탄소제로 도시의 상징입니다.
그린 수소타운 완공으로 수소 공급량이 연간 오십만 톤을 넘었고 도시 전체 탄소 배출이 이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세계 수소경제 포럼에서 울산 모델이 표준으로 채택됐어요. 한국 울산이 보여준 길이라는 찬사가 쏟아집니다. 시민들의 변화가 가장 큽니다. 장생포 어민들은 수소 페리 덕에 관광객이 늘어 수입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조선소 노동자들은 수소 선박 전문가로 거듭났고 청년 귀환율이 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인구가 안정됐습니다. 태화강 주변은 가족 피크닉 명소가 됐고 대왕암 공원은 일출 축제에 수천 명이 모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전성기입니다. 수소산업 클러스터 매출 십조 원, 일자리 삼만 개 창출. 현대 에스케이 삼성의 협력이 글로벌 공급망을 만들었고 호주 미국 이후 투자 오조 원이 유치됐어요. 울산 지디피는 칠만 달러를 향해 나아갑니다. 세계 인정도 쏟아집니다. 포춘지 이천이십오 아시아 혁신 도시 일 위, 블룸버그 수소경제의 디트로이트라 불렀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울산 로드맵을 전 세계에 배포합니다. 한국의 자부심이 울산에서 피어났어요. 과거를 돌아봅니다. 쇠퇴와 갈등 속에서 울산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공해를 딛고 청정을, 분열을 넘어 연대를 선택했죠. 그 정과 책임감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울산은 증명했습니다. 산업도시도 재탄생할 수 있고 한국도 미래를 선도할 수 있다는 걸요. 회색 하늘 아래서 시작된 이야기가 푸른 하늘을 약속합니다. 울산처럼 우리 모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